하니까 카드값이 장난이 아니다고? 어린 신부랑 살면 카드값이 장난이 아니에요?
적성을 선택해라.
아니, 그 버릇을 잘못 들였네.
얼마든지.
어? 아니, 버릇을 잘못 들였네 완전히.
현명한 선.
전투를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그렇게 버릇을 들이면 어떡해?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다.
그게 다인가?
오, 사, 삼, 이, 일. 전투를 시작한다.
내가 나서야겠군.
야, 돈 카드 마음대로 못 쓰게 한다고 밥 안 챙겨주면은, 야, 씨, 그러면 그 신부가 솔직히 개념이 없는 거지 좀.
없이 내게 다가오다니. 나에게 오직 증오뿐.
기선제압.
하나 잡고 다음 놈 어딨냐?
이 어리석은 놈을 죽여라. 겁도
올 쩌는데.
없이 내게 다가오다니. 누가 감히 나를 부르느냐? 그게 다인가? 내가 아픈 거 아니니 이는 잘 들리. 어서 가자.
우와, 좆될 뻔.
몸 상태가 말이 아니시군요.
영웅들이여, 광산이 곧
야, 지금 완전 위험했죠?
잠시 언데드가 깨어나리라.
서둘러라.
서둘러라. 자, 빨리 갈게요. 서둘러랍니다.
영웅들이여, 언데드를 처치하고 그들의 해골을 차지해라.
나에겐 오직 증오뿐. 다시 놈의 강한 것을 봐라.
야, 오졌다 방금.
내가 나서야겠군.
특성을 선택해라.
모든 걸 지배하리라. 드디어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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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잡아야 되는데.
이 얼간이를 때려 눕혀야겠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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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죽여.
매구, 이연키, 영웅하기, 사면키.
오케이, 좋았어. 다 잡아. 그렇지, 나이스 샷. 사면kill 지리고요.
얼마든지
사면kill 지렸고요.
누가 감히 날 부르냐. 내 아픈 날 불러도 귀는 잘 들린다. 잘했다. 드디어
야, 봤습니까 여러분? 네, 일, 이 단 하는 거?
골렘들아, 다시 일어나거라.
얼마든지
적에게 당했다.
엄마 좆됐다. 엄마 좆대버렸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내 복수하리라.
상대팀이 골렘을 더 많이 묻네.
어서 가자.
이러면 안 되는디.
너희의 골렘이 완성됐다. 하지만 적들의 골렘보단 약해.
이젠 서둘러라. 누가 감히 날 부르냐. 내가 아픈 말을 귀는 잘 들린다. 방금 어딘가?
오, 안돼 안돼, 타우렌 안돼.
특성을 선택.
오, 오, 오.
너들 머리를 너무 많이 흔든 모양. 그게 방해가 나올 거야. 내가 귀는 잘 들려.
야, 이 씹어먹을 진짜 미치겠네.
어려울 것 없지. 조심해라. 요새를 잃었다.
아, 좆댐 진짜.
어려울 것 없지.
아, 타이커스 제라툴의 노바 존나 빡세다잉. 야, 우리는 왜 저걸 못 깼냐 또. 아, 진짜.
꼴이 말이 아니군.
야, 진짜 망했다. 이거 끝났어 게임 또. 잠깐만요. 이거 일단 집에 가서 피 좀 채우고. 타우레는 잡았는데 나머지한테 다 죽을 것 같은데 느낌이 안 좋은데. 쎄한데 완전히. 개오바. 와, 이제 광산 개방 또 되고요. 화질 안 좋아졌어요? 다음 판 서버 과부하 됐나보다.
죽은 자들 다시 일어난다. 광산에 들어갈 배짱은 있는가? 들어가라. 저주받은 자들이 기다리노라.
나에겐 오직 증오뿐. 짜증나는군.
자, 일단 여기 먹고.
너희 맞이 준비가 안 됐다.
적들이 너희 앞에 무릎.
아, 슈발. 나 그래, 제라툴 끊었다. 나 제라툴 끊었다, 지금. 이거 잡아야 된다, 무조건. 무조건 잡아라, 내라. 이거 무조건 잡아라. 무조건 잡아라, 무조건. 나 지금 제라툴 끊었다고. 잡아야 된다고, 이거. 아. 노바 가만히 있어, 왜? 아, 씹질이구요. 아, 씨발 새끼 저 가만히 있어, 왜? 답도 없어, 저 새끼는. 야!
영웅 하나가 전투를 포기했다.
아, 저 노바 새끼 뭐해? 컴퓨터야? 노바야, 등신이야? 아.
어서 가자.
아, 씨발, 진짜 존나 짜증나네.
적을 처치해.
또한 증오를 보여주마.
아, 노바년, 진짜. 아, 답도 없어요, 노바년. 아.
나의 골렘들이 돌아올 시간이 되었다.
아웃 데미지가 그립군.
야. 아, 우리 팀 노바 이상해. 가만히 있어, 항상. 집 갔다 와. 집 갔다 와, 노바. 오, 씹등신 저거 뭐하냐, 진짜.
오직 증오뿐.
아, 노바 결국 죽었죠. 아. 아, 졌다, 이번 판도. 노바가 장애라서 진다, 이건. 아, 진짜 핵노다.
너희의 골렘 적들의 것보다 약하다.
마. 핵 같은 거 진짜.
어서 방어를 준비해라.
드디어 아웃 데미지가 그립군. 이는 눈에 보이는 게 없다.
요새를 파괴했다. 특성을 선택해라.
제 방이다. 모든 날 지배하. 목숨을 걸어주마. 어서 가자.
아, 핵노다.
아픈 안 보이는 잘해.
이번 판은 일단 깔끔하게 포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답이 없습니다, 이번 판은.
얼마든지
음, 끝났다. 이게, 어? 빨리 포기하는 게 신상에 이로울 것 같다, 그죠? 신상에 이로울 듯해.
내가 나서야겠군.
신상에 이로울 듯해.
님 먹방 비제이 되게 잘 찍게 생김.
이건 원매쇼가 아니라고.
지림. 뭐 먹방 잘 찍긴 하는데.
자,
아, 근데 카드값 하루 연체되면은 신용불량 되지 않아요, 여러분?
카오스 만년 동안 증오를 보여주마.
잘했다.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그죠, 여러분? 카드값 하루 늦으면 신용불량 돼? 그지? 아, 나 카드값이 연체하려고 연체한 게 아니라 나 지금 통장에 돈 넣어놨는데 카드사에서 돈을 안 빼간다니까?
이게 다인가?
오늘 카드를 내는 날인데? 아, 씨발 존나 짜증나 진짜. 아, 분명히 돼 있거든?
이연키.
이연킬.
언데드와 싸울 준비는 되었다.
십오 진은 이연킬.
곧 광산이 열린다.
어려울 것 없지.
아이, 짜증나네 진짜. 아니, 나 분명히 돈 넣어놨는데 안 빼가는 거는 어떡해.
서둘러.
그러면 이거 그 카드사에다 다시 따져야 되나? 아, 나 지금 통장에 돈 들어있는데 안 빼간다니까. 내 돈을 빼가져가야 되는데.
잘 들어라. 광산이 열리면 언데드가 곧 일어날 것이다. 해골을 모아 골렘의 힘을 키워라.
야, 골 때리네 진짜.
특성을 선택해라.
아이, 씨발.
이 땅은 죽음을 초월한 곳이라고 내가 말했던가.
뒤짐. 아니, 난 당장 오늘 밥 먹으려고 카드값 낸 건데, 씨, 이러면은 지금 카드값 낸 의미가 없어. 돈도 안 빠져나가가지고. 아, 존나 짜증나 진짜.
일어나라. 일어나서 적들을 쳐부숴라.
아, 승질나 씨. 이 저녁밥도 못 먹었는데 지금 씨.
대가를 치를 것이다.
다시 한 번만 확인해보자. 지금 빠졌을지도 모르니까. 열 시 넘으면 근데 안 빠져나갈 거 아니야. 롯데카드인데 이거.
어려울
자, 우리 팀 이거 안 막냐? 아, 진짜 핵노답. 아무도 막으러 오질 않죠?
강력한 골렘을 막
나 혼자 이거 어떻게 막으라고? 어?
훨씬 더 많이 모아야 해.
밥도 없어요, 병신 같은 것들 진짜. 아, 이거 어떻게 막으라고.
왜
계속 상대팀이 골렘을 더 먹네. 이게 답이 없네 이러면. 현금을 쓰면은 내일 카드값 어떻게 막아? 님이 막아줘?
어서 가자. 아우팅 심장이
자, 일단 위로 가서 이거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이거 먹어야 된다, 이거 먹어야 된다, 이거 먹어야 된다, 이거 먹어야 된다 지금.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하자. 이 얼굴 줘야겠어. 너희 녀석
아우 슈발, 저거 한 대가 안 맞아. 아. 야, 씨. 우리 팀 노바가 너무 못해. 야, 이거 안 맞고 뭐했냐 지금까지. 아, 이 핵노다. 아, 이 새끼들 진짜. 아, 딴 건 모르겠고 진짜 노바가 노답이야. 노바가 완전 노답이야.
저주받은 자들이 돌아올 것이다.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어려울 것 없지.
아, 그 와중에 아즈모단 죽었죠. 골렘 나오는데. 진짜 씨발놈들. 아,
이제 돌아갈 길은 없다.
어서 가자.
내가 아픈 날이
잘했다. 요새가 파괴됐다. 적에게 당했다.
아, 뒤졌어. 아.
적들이 너희 앞에 무릎을
다 죽여, 다 잡아, 다 잡아야 돼. 이거 못 잡으면 끝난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못 잡으면 끝난다 이거 게임. 야, 뒤에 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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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바.
내 광산에 뼈가 쌓이는구나.
저 상대방 더킹이라는 애가 상대방인가? 아, 우리 팀 튕겨서 복구 못 들어오고 있어 지금. 또 버그 걸려가지고. 아, 어떡하지?
난 대가를 치를 것이다.
아, 우리 팀 튕겨서 못 들어오고 있어 지금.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미치겠네. 여기 진짜 어떡하냐?
내가 나서야겠군.
어어어, 큰일났다.
너희는 아직 준비가 안 됐다.
영웅을 제거하십시오.
일어나라, 골렘들아! 일어나, 마음껏 분노해라.
씨발 또 골렘 오지게 뺏겼네. 아.
사악한 기운이
이 땅은 죽음을 초월한 곳이라고 내가 말했던가.
야, 빠져나가, 빠져나가. 어딜 들어가 지금 뒤질라고 또. 와, 진짜 짱심 새끼 보소 이거. 아.
이 요새를
아, 근데 우리 팀 너무 못해.
특성을 선택해라.
답이 없어. 답이 없어, 답이 없어. 심지어 아즈모단이 컴퓨터야 지금.
골렘들이 너희 골렘보다 훨씬 더 강하다.
한 명이 튕겨서 못 들어오고 있어.
성체가 파괴됐다.
새끼 뭐하냐?
적이 공격받고 있다.
궁극기 왜 쓰냐? 진짜 노이해 플레이 진짜 쩔구요.
영웅들이야.
노이해 플레이죠. 왜? 도대체 왜? 진짜 타우렌 치프틴은 플레이어가 하고 있는데도 컴퓨터인지 뭔지 이거 알 수가 없다 저거는. 꼬라지가, 플레이하는 꼬라지가 영 맘에 들지가 않는다.
대가를 치를 것이다. 내가 나서야.
성체를 파괴했다.
나에겐 오직 증오뿐. 죽어라! 얼마든지 흉한 놈들이 증오를 보여주마.
아우! 아, 저 테사다르 쉴드 개새끼 저거!
적을 쳐
아, 테사다르 쉴드 저! 저기 씨발 왜 걸려 갑자기! 와! 잡은 건데 방금. 아, 테사다르가 쉴드 걸어줬어 와가지고. 아, 개짜증나 진짜. 와, 안 걸려 안 걸려. 이번 판 끝나면 레벨업 아닐까요? 이번 판 끝나면 레벨업 일걸 아마? 탱킹 오지구요.
광산 속에 죽음의 기운이
아, 일, 이 단 못 잡았어. 아,
맞설 수 있겠는가?
아, 좆됐다.
적에게 당했다.
아, 지겠네, 그쵸?
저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들리는가? 애돌이 고픈 모양이군.
아, 빨리 서렌 치자. 시간 아깝다 이제 슬슬.
아, 우리 노바찡 게임 하는 꼬라지 마 저거. 절대로 지하 내려가서 견제는 안 해, 그쵸? 절대로 견제는 안 해. 안 내려가, 안 내려가. 해골바가지 백 개 다 주게 생겼어. 와, 지린다. 잘한다 그래, 씨발. 게임 존나 잘한다 우리 팀.
내게 도전하느냐?
개새끼들. 아유 씨발, 노답 같은 새끼들 진짜.
서둘러라.
에휴, 개 노답 새끼들. 해골 백 개 다 주네. 등신들이냐? 어휴 씨.
나에겐 오직 증오뿐.
답이 없죠. 응?
일어나라 나의 골렘들아. 일어나 마음껏 분노하거라.
아, 존나 싫다 진짜. 이거 그냥 깨질 텐데. 핵 이거 그냥 한 발 깨질 텐데. 답이 없어. 질 것 같아.
어려울 것 없지.
야야, 뭔 소리야. 노바 하는 꼬라지 못 보.
서둘러라. 적이 핵을 공격하고 있다.
우와 씨발, 이거 왜 맞아 이거.
골렘들이 골렘 적들의 것보다 훨씬 내 광산에 뼈가 쌓이고 이안티 적이 공격받고 있다.
와, 오졌다.
영웅들이야.
아, 제발 막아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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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보자. 희망을 가져라. 희망을 가져라. 제발 딜 좀해, 딜 좀해. 풀 딜 좀해. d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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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l. 아, 씨발 망했어. 끝났어. 아,
골렘들은 다시 일어날 것이다.
아, 내가 고자라니.